영화에서만 보던 AI 로봇, 이제는 조금 현실적인 얘기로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되시나요? 그럼 우리는 과연 실제로도 이렇게 로봇을 마음대로 움직이게 만들 수 있게 된 걸까요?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서막으로 생성형 에이아이가 보여준 혁신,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하드웨어의 눈부신 발전, 그리고 빅테크들의 경쟁적인 투자에 따른 대규모 자본 유입, 이 세 가지 요소가 결합하며 우리는 정말 엄청난 대격변의 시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제가 영상으로 소개했던 Robot Foundation Model 논문 리뷰 일 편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학계에서는 이 로봇에 지피티와 같은 거대 모델을 접목시키기 위한 연구를 계속적으로 진행 중인데요. 그러나 이런 범용 로봇 파운데이션 모델, 즉 로봇 AI 모델이 정말로 우리 앞에 곧 등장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여전히 모두에게 의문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구글 딥마인드의 선임 연구원으로 로봇 AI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Ted Xiao가 자신의 블로그에 AI 로봇 개발에 있어 그 현실과 이상 사이의 갭을 솔직하게 분석한 글을 올려 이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Ted Xiao는 특히 제가 지난번 논문 리뷰에서 사례로 언급했던 알티 로봇 시리즈 개발의 핵심 연구원인 만큼 로봇 개발에 관심이 있는 우리 모두에게 현재 로봇 AI 모델의 한계점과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꼭 필요한 얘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Ted Xiao가 말하는 로봇 AI 개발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ed Xiao는 로봇 AI 모델의 미래를 논하기 전에 챗지피티와 같은 대형 언어 모델, 즉 현재 에이아이의 성공을 이뤄낸 핵심 요소들을 먼저 짚어보았는데요. 바로 스케일링 법칙의 이해, 고대역폭 맥락의 활용, 확장성 있는 평가 방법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요소들이 엘엘엠의 급격한 성장을 크게 견인을 한 건 맞는 말이지만 과연 로봇 개발 분야에서도 똑같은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사실 로봇 분야에서 앞서 말한 이 세 가지 요소들을 직접적으로 대입할 만한 포인트들이 아직 명확히 정의되지 않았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봇 데이터를 대규모로 확장하거나 로봇 작업에 적합한 평가 기준을 세우는 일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Ted Xiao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로봇에 특화된 새로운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고 말하며 기존 AI 기술에서 배울 점을 찾아 로봇에 적용해야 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로봇 AI 개발에 이 세 가지 요소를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로봇 개발에서의 스케일링 법칙을 찾는 것입니다. 로봇 데이터를 대규모로 확장하고 모델과 컴퓨팅 리소스를 증가시키면 로봇이 더 똑똑해지고 한 단계 진화한 패턴이 나타날 수 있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를 실현하려면 몇 가지 조건들이 반드시 필요하죠. 구글 딥마인드의 알티 로봇 모델 시리즈는 이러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적합한 사례입니다. 먼저 알티원에서는 수집하는 데이터의 다양성과 양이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로봇 모델이 똑똑해지려면 단순히 데이터를 많이 쌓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다양한 환경과 상황에서 수집된 데이터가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로봇이 단순히 한 가지 방식으로 문을 여는 것을 배우는 것보다는 여러 종류의 문을 다양한 상황에서 여는 데이터를 학습하게 된다면 상황에 따른 적합한, 즉 훨씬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데이터의 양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다양한 상황을 학습했느냐가 관건임을 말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알티투에서는 로봇이 수집하는 데이터를 인터넷상의 텍스트나 이미지처럼 데이터를 처리해야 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로봇이 수집하는 데이터는 센서의 신호, 카메라가 찍은 비디오 영상, 그리고 모션에 대한 기록 등 매우 다양한 형태를 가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데이터를 마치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텍스트나 이미지처럼 처리하면 로봇은 단순히 입력된 명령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속에서 맥락과 의미를 파악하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예를 들어 챗지피티와 같은 언어 모델이 문장의 뜻을 이해해 적절한 답변을 생성하듯이 로봇도 주변 환경에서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행동이 적합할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알티엑스는 다양한 로봇으로 훈련해서 모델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로봇 데이터를 함께 사용해 모델을 훈련시키면 각각의 로봇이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다양한 종류의 로봇 데이터를 공유하고 협력하면 개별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손을 사용하는 로봇과 바퀴로 이동하는 로봇의 데이터를 함께 학습하면 손을 사용하는 로봇도 더 나은 이동 기술을 배우게 되고 바퀴가 달린 로봇도 물체를 더 잘 다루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전이학습이라고 부르며 서로 다른 데이터와 경험을 공유함으로써 더욱 똑똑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알티 시리즈와 같이 로봇 AI 개발 분야에서 데이터를 대규모로 활용하고 스케일을 확장하는 것은 굉장히 효과적인 접근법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의 연구에서는 여전히 경험과 직관에 크게 의존하고 있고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자주 발생한다고 말하고 있죠. 특히 로봇 데이터와 인터넷상의 데이터를 결합할 때 모델의 설계와 학습에서 수많은 시행착오가 발생한다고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상황에서 어떤 문제가 주로 발생하는지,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브이엘에이 모델이 너무 로봇의 특정 환경에 대해 과도하게 맞춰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 브이엘에이 모델은 시각 정보, 언어 정보, 행동 데이터를 통합해 학습하지만 대개는 특정 환경에 너무 맞춰진 학습을 하게 되죠. 이를 과적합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모델이 훈련된 데이터에 너무 의존해 다른 환경에서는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이 이미지를 보고 상황을 설명해줘 라는 질문에는 잘 대답하던 모델이 이 물체를 집기 위해 어떻게 움직여야 돼? 와 같은 로봇 환경에서는 예상치 못한 엉뚱한 결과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로봇이 학습한 환경의 데이터 분포가 너무 제한적일 경우 모델이 새로운 상황에 전혀 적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죠. 이는 로봇의 일반화 능력을 키우기 위해 더 다양한 데이터와 학습 방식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로봇이 하이 레벨 단의 추론, 즉 어떤 도구를 사용할지 결정하는 것과 로우 레벨 단의 제어, 즉, 도구를 실제로 집고 하는 행동을 결합할 때 이 과정이 예측하기 어렵게 작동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못을 박기 위해 무엇을 사용해야 해? 라는 질문에는 로봇이 망치라고 올바르게 답했지만, 로봇의 주변 환경에 콜라캔과 같은 새로운 물체가 추가되면 로봇의 작업 계획이 완전 엉뚱하게 작동할 수 있는 것이죠. 이는 로봇이 추론 능력과 실제 작업 계획을 연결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두 과정을 더 긴밀히 통합하는 연구가 필요한 것이죠. 세 번째로 로봇의 액션을 데이터로 표현하고 또 학습하는 방식에 대한 연구가 아직 초기 단계인 것도 여전히 로봇 AI 모델 개발의 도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는 크게 보면 연속 모델과 이산 모델 두 가지 방법이 사용되고 있죠. 연속 모델은 로봇의 움직임을 수학적으로 모델링하여 세부적인 행동을 학습하는 모델입니다. 예를 들어 로봇 팔의 위치와 속도를 숫자로 표현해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반면에 이산 모델은 특정 행동을 명확히 분류해 학습합니다. 예를 들어 사과 집기 또는 컵 들기처럼 작업 단위로 행동을 나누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문제는 어떤 표현 방식이 특정 작업에서 더 적합한지를 우리는 아직 많이 알지 못하고, 또 로봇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나누고 표현하는 방법, 즉 토큰화에 대한 연구 또한 매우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이 발전해야 모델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엘엘엠과 같이 데이터를 무작정 늘리는 것이 로봇 개발에서도 효과적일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로봇 데이터는 언어 데이터와는 다르게 각 데이터의 중요도가 동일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어떤 데이터는 모델 학습에 거의 기여하지 않거나 오히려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냥 데이터의 양을 늘리기보다는 어떤 데이터가 진짜 중요한지를 이해하고 선택적으로 활용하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이제 로봇 파운데이션 모델을 위한 핵심 과제 중 두 번째, 고대역폭의 맥락을 로봇에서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형 언어 모델에서 보이는 in-context learning이나 prompt engineering과 같은 놀라운 확장성을 로봇에서도 활용하려면 단순히 언어로 명령을 내리는 것을 넘어 더 풍부한 context 데이터, 즉 맥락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야 하는 것이죠. 현재 이 분야는 초기 단계이지만 구글 딥마인드에서는 몇 가지 실험적인 방법들로 여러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먼저 앞서 언급했던 알티 원, 알티투의 텍스트 기반으로 지시하는 방법입니다. 로봇한테 언어로 명령을 내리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 예를 들어 이 물체를 집어서 저쪽으로 옮겨줘 와 같은 간단한 텍스트 지시를 통해 로봇이 명령을 이해하고 행동하도록 설계됩니다. 이러한 텍스트 기반 지시는 로봇이 다양한 상황에서도 명령을 정확히 수행할 수 있는 기초를 제공하죠. 결국 이건 로봇이 언어 지시를 이해하는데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학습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알티 Trajectory, 동작 중심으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로봇의 움직임 데이터를 활용하여 학습하는 방식인 것이죠. 특히 로봇 팔 끝부분의 움직임 경로를 분석해 특정 작업에 적합한 동작을 학습합니다. 예를 들어 물체를 짚고 옮기는 작업에서 로봇이 가장 효율적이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하도록 궤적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것이죠. 이러한 방식은 로봇이 단순히 결과만 목표로 삼는 것이 아니라 효율적인 중간 과정을 이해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 다음 알티 Affordance의 경우 물체와 환경의 적합성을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이 접근법은 로봇이 물체와 환경 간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판단하는 능력을 키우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죠. 예를 들어 컵을 집어줘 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 로봇이 주변 물체를 분석하고 컵을 찾아내어 그것이 집을 수 있는 물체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로봇이 물체의 물리적 특성과 상황적 맥락을 고려해 적절한 행동을 선택하도록 돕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STEER, 언어 기반으로 세밀한 제어 학습이 가능한 방식입니다. 로봇이 세부적인 언어 지시에 반응할 수 있도록 설계된 방법이죠. 예를 들어 빨간 컵을 부드럽게 집어서 왼쪽으로 옮겨줘 와 같은 복잡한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로봇을 훈련합니다. 이 방법은 단순한 명령 수행을 넘어 로봇이 복잡한 언어적 맥락을 이해하고 행동을 정밀하게 제어하도록 만드는 데 중점을 두는 것이죠. 결국 로봇 모델에서는 데이터를 그냥 양만 많이 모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데이터를 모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위에서 설명한 텍스트 지시, 동작의 궤적, 물체와 환경의 적합성, 그리고 세밀한 언어 지시 같은 데이터는 로봇이 더 많은 맥락을 이해하고 복잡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만듭니다. 자, 로봇 파운데이션 모델을 위한 핵심 과제 중 마지막인 로봇 모델에서 확장 가능한 평가법입니다. 로봇 개발 분야에서 에이아이의 성능과 안정성을 평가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특히 범용 로봇을 개발하려면 로봇이 모든 작업에서 얼마나 잘 수행하는지를 평가할 수 있어야 하지만 물리적 환경에서 이를 체계적으로 측정하는 것은 일반적인 디지털 환경에서의 에이아이에 대한 평가보다 훨씬 더 복잡하죠. 현재의 대형 언어 모델은 인간이 제공한 데이터를 학습하며 성능 평가도 주로 디지털 환경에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엘엘엠이 코드를 얼마나 잘 생성하는지를 HumanEval 같은 평가 세트를 사용해 측정할 수 있는데, 이러한 평가는 구조화된 데이터와 명확한 기준을 활용하기 때문에 비교적 단순하고 확장이 가능하죠. 따라서 언어 모델의 성능을 측정하고 개선하는 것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로봇은 디지털 환경이 아닌 실제 물리적 세계에서 학습하고 작업을 수행하기 때문에 로봇의 성능을 평가하려면 물리적 작업까지 직접 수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하지만 물리적 환경은 디지털 환경과 달리 평가하기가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빛이나 바람, 물체의 크기, 소재 등 다양한 요소가 로봇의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외부 환경에 따른 변수가 매우 많기 때문이죠. 또한 같은 작업이라도 환경이 달라지면 그 난이도가 크게 변할 수 있어 상황의 다양성 또한 로봇의 성능 평가를 어렵게 만듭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로봇이 어떤 환경에선 특정 작업을 잘 수행하더라도 새로운 작업이나 환경에서 얼마나 잘 적응할 수 있는지를 체계적으로 평가할 명확하고 일관된 기준을 세우는 데는 한계가 있는 상황인 것이죠. 구글 딥마인드에서는 로봇 모델에 대한 확장 가능성이 있는 평가 방식에 대해 어떻게 접근하고 있을까요? 이미 알티 원, 알티 투, 알티엑스와 같은 로봇 모델들은 수천 번 이상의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수동적이고 제한된 실험은 로봇이 다양한 물리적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완벽히 평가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즉, 로봇이 새로운 환경에서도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려면 더 체계적이고 확장 가능한 평가 방식이 필요하죠.
여기서 시뮬레이션이 바로 물리적 환경에서 로봇의 정책을 평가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시뮬레이션을 통해 로봇이 실제 세계에서 어떤 성능을 보일지 예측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학습 진행 단계에서 생성된 정책을 비교하여 어떤 정책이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하는지도 평가할 수 있죠. 이러한 접근법은 물리적 환경에서 모든 실험을 직접 수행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며 초기 연구 단계를 빠르게 진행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여기서 월드 모델은 로봇의 행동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예측하는 데 유용한 기술로 주목받고 있다고 말하고 있죠. 예를 들어 로봇이 특정 행동을 수행했을 때 환경이 어떻게 변화할지를 시뮬레이션 영상을 생성해주는 비오투 모델을 활용하거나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환경을 재현하여 로봇의 성능을 평가하는 데이터 기반 시뮬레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이미 자율주행 차량 분야에서 성공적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앞으로 물리적 환경에서의 로봇 평가를 보다 정밀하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죠. 지금까지 구글 딥마인드의 로봇 AI 개발자가 말하는 로봇 AI 모델 개발에서의 주요 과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Ted Xiao는 전반적으로 현재 이 과제들에 대한 초기 성과와 진전이 일부 이루어졌지만 여전히 해결해야 할 많은 문제들이 남아있으며 가능성을 보여주는 몇 가지 사례가 나왔다 하더라도 이를 실질적인 기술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연구와 노력이 필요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처럼 종합적으로 각 분야에 대한 지금까지의 진척도를 각각 점수로 표현했는데요. 우선 로봇 AI scaling 법칙에 대해서는 현재 브이엘에이 모델 등을 통해 로봇의 학습을 확장하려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로봇이 학습 이후 과적합되는 문제와 학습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 부족은 앞으로 해결해야 할 주요 도전 과제이며 현재의 진척도는 십 점 만점에 육 점 정도로 평가했습니다. 두 번째 고대역폭 맥락 부분은 현재 로봇이 언어를 넘어 실제 움직임이나 대상 간의 물리관계에 대한 데이터를 이해하고 활용하려는 초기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아직 로봇에 특화된 데이터의 절대적인 양 자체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진척도를 사 점으로 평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봇의 성능을 체계적으로 평가하는 일에 있어서는 현재 일부 시뮬레이션 기술이 도입되었지만 이는 여전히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고 기존 평가 방식은 특정 도메인에만 국한되어 있으며 특히 데이터의 노이즈 때문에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하기 어려움을 지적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 분야의 진척도는 삼 점으로 가장 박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로봇 개발 분야가 AI 기술의 혁신과 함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며 단순히 흥미로운 연구 주제라는 수준에서 벗어나 범용 로봇으로 가는 현실적인 경로를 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가능성을 실질적인 성과로 전환해야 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그 이후에는 여러 로봇 AI 개발 기업들이 위에서 언급한 세 가지 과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입니다. 구글 딥마인드가 설명한 것처럼 앞으로는 무작위가 아닌 더 유용한 로봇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특히 평가 시스템을 개선하며 로봇이 다양한 환경에서 작동할 수 있도록 기술을 발전시켜야 됩니다. 그러나 구글 입장에서도 대량의 real-world 데이터를 수집할 방법이 마땅히 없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이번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발표한 것처럼 결국은 강화학습 기반 시뮬레이션을 통해 만들어낸 합성 데이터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는 상황이죠. 물론 강화학습이 최근 딥시크 모델에도 적용되며 최근 AI 업계에서 다시 떠오르고 있는 방법론이지만, 현재 로봇이나 자율주행과 같은 분야에 있어서는 강화학습으로 만들어낸 합성 데이터와 실제 데이터 간의 퀄리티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아직은 강화학습만으로는 따라잡기 힘들다고 보여집니다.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말한 엔비디아의 로봇 연구 사례에서 이미 확인했던 것처럼 현재 로봇 AI 연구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철저한 실험적 검증을 통한 real-world 데이터 피드백 시스템이며, 이러한 시스템을 구축한 곳과 그렇지 못한 곳과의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더 벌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과제가 남아있고 이 중에는 분명 숱한 난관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이 시장에 대한 기대감과 성공 이후의 파급력에 대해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끊임없이 빠른 속도로 발전해 나가는 로봇 개발 분야, 여러분들은 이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실 예정인가요? 저 또한 현업 로봇 개발자로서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며 관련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앞으로 꼭 필요한 컨텐츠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관련 실무 기반 프로젝트 강의 또한 현재 삼월 중 런칭을 목표로 열심히 제작하고 있으니 더 빠르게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을 통해 저희 채널의 소식을 계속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지난 Robot Foundation Model의 논문 리뷰에서 추가로 다루기로 한 내용인 Embodied AI 내용을 영상으로 준비할 예정이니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엥지유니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